안녕하세요. 썬티비 썬부부입니다. 이번 이십이 박 이십삼 일의 여행으로 베트남 항공 비즈니스석을 여섯 번 타게 되었는데 각 공항에서 베트남 항공사의 로터스 라운지 등을 이용해서 각 라운지에 대한 영상을 모두 올리겠습니다. 노이바이 공항 국내선 로터스 라운지, 다낭공항 국내선 로터스 라운지, 떤셔넷 공항 국제선 로터스 라운지, 수완나품 공항 국제선 미라클 라운지, 노이바이 공항 국제선 로터스 라운지인데 그중 오늘은 노이바이공항 국내선과 국제선의 로터스 라운지입니다.
로터스 라운지 그 여기가 예.
노이바이 공항의 국제선 로터스 라운지는 기존에 한번 갔었는데 이번에 국내선 로터스 라운지는 처음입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기 사람 많다.
국내선이니까 별 기대는 안 하고 갔습니다.
smoking 따로 있고 저 앉아요 그러면.
그런데 우리나라 국내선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규모와 음식, 시설 모든 면에서 압도적입니다. 식사하기 좋은 좌석, 편하게 쉬기 좋은 좌석 등 정말 다양한 좌석이 많이 있고요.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무료의 안마의자도 있습니다. 별도의 룸으로 릴렉스할 수 있는 방에 안마의자가 따로 있습니다. 취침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별도의 흡연실도 있습니다. 곳곳에 큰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락커도 있습니다. 다양한 잡지 있고요.
네, 저기는 비즈니스 센터.
비즈니스 센터에 컴퓨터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라운지 내 와이파이 지원되고요. 입구에는 구두 닦는 기계도 있고요. 남녀 공용의 샤워룸에는 세 개의 샤워 부스가 있는데 슬리퍼, 바닥수건, 바스타월, 일회용 목욕용품 세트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예. 또 이제 갔으면 또 새로운 바스켓을 하나 갖다 줍니다. 프라이기 이렇게
헤어드라이어는 공용으로 밖에 비치되어 있네요. 여기 영유아 의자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아기도 함께 씻을 수 있네요.
또 이제 갔으면 또 새로운 바스켓을
음식 코너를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음료수입니다. 요거 다양한 음료수, 요거트, 진저와 수박주, 샐러드, 치즈, 음, 고구마, 거의 호텔 아침이에요. 토스트, 좀 맛있고요.
음식을 보니 호텔 조식을 연상하게 할 정도로 유라시아 요리, 다양한 케이크, 풍부한 과일과 음료를 풍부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야?
저희는 쌀국수를 비롯하여 많은 과일과 음료수를 먹고 잘 쉬었습니다. 다음은 노이바이 공항 국제선의 로터스 라운지입니다.
하얀 내 거죠.
같은 로터스 라운지이지만 국내선 로터스 라운지에 비해 국제선 로터스 라운지가 오히려 규모가 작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한 샷에 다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좋네.
손님 수가 국내선에 비해 훨씬 적어서 그런가 봅니다.
응. Area.
안마의자와 스툴이 있는 릴렉스 존이 있고요.
그냥 편한 의자와 아마
이곳 라운지는 지난 영상에 상세한 시설을 안내하였으니 이번에는 어떤 음식들이 있나 음식만 둘러보겠습니다.
plain ice 얼음이고. 이건 뭐야? 와, 이거 씨를 다 빼놔가지고 fish. 어, 이거는 sticky rice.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오, 햄들이 있고, 어, 김밥이 다 있어. 이거 차갑네. 이건 뭐야? 오.
다양한 음식들이 잘 준비되어 쌀국수를 비롯하여 생각지도 않게 많이 먹었어요. 베트남은 항상 제철 과일이 푸짐해서 좋습니다. 여기까지 노이바이 공항의 국내선과 국제선 라운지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은 한국인이 많이 가는 다낭공항 국내선 로터스 라운지와 베트남 최대 도시 호치민 공항의 로터스 라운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